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연말연시 특별방역입니다. 정부가 다음 달 3일까지를 연말연시 특별방역기간으로 정하고 강화된 방역수칙을 시행합니다. 먼저 식당에서는 5인 이상이면 예약과 입장 자체가 금지되고 5인 이상이 방문해 따로 테이블을 나눠 앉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선 접객행사가 중단되며 시식, 시음 행위와 휴식공간 사용이 금지됩니다. 종교시설은 비대면으로 예배를 진행해야 하며 스키장을 비롯한 모든 겨울 스포츠시설과 전국의 해돋이 명소도 폐쇄됩니다. 숙박시설은 객실의 절반만 예약을 받아야 하고 숙박시설에서의 모임이나 파티도 금지됩니다. 이외에도 요양병원과 정신병원의 외부인 출입이 제한되며 해당 기관 종사자에 대해 1, 2주마다 코로나19 진단검사를 진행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는 찾아가는 선별진료소입니다. 서울시는 물류업이나 콜센터 같은 감염 고위험군 사업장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선별진료소를 운영합니다. 해당 사업장들은 선제검사가 반드시 필요하지만 교대 근무나 거동의 제한으로 검사를 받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지난 23일부터 송파구의 서울복합물류센터를 시작으로 은평재활원과 120 다상콜센터, 마로니에 공원과 지하철 9호선 차고지를 찾아갑니다. 시는 이후에도 검사를 받기 어려운 요양시설이나 시내버스, 어린이집 종사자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선별진료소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접이식 광고판입니다. 일부 지하철 승강장 스크린도어 사이에 광고판이 설치돼 있어 안전사고 위험이 지적돼 왔는데요. 이 고정식 광고판이 비상시 탈출에 용이한 접이식으로 교체됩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지난 4월부터 기존 1,900여 개의 고정식 광고판을 접이식 광고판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400여 개가 교체됐는데요. 비상시 안쪽에서 열면 광고판이 접히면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광고판은 직물성 방염 소재로 만들어져 안전성이 확보되고 기존 광고판과는 달리 난반사가 없어 광고 선명도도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이외에도 지하철 안전을 위해 고정형 스크린도어 3,800여 개를 모두 비상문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